안녕하세요. 더원캠핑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인천 손님을 위해 맞춤 제작한 차량입니다. 그전 출고 차량인 안산 손님 차량과 흡사하지만 조금 더 변형된 모델입니다. 그럼 차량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측 모습입니다. 차량 천장에는 맥스팬과 태양광 200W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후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우측 하부에는 한전 인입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좌측 내부에는 손쉽게 오수를 뺄 수 있는 오수밸브와 그 위로는 신발꽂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무시동 히터 에바스페커 D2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금형 무선 마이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후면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후면 내부 모습입니다. 큰 짐을 넣으실 수 있는 후면 수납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00kg 이상의 하중을 버티는 고강도 레일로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길이가 1.2m인 긴 후면 테이블입니다.
테이블 다리에는 금속 부품을 설치하여 지면이 고르지 못한 곳에서 높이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면 트렁크에는 honeycomb 블라인드와 LED 등이 설치되었습니다. 후면 좌측 스위치로 후면 LED 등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후면 좌측 수납장엔 긴 물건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우측에는 콘센트 3종 세트인 차량용 시거잭, USB 단자, 220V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5밴 기반의 차량이지만 모든 금속 부위에 단열 작업과 트리밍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우측 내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차량 우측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차량 옆에서 사용 가능한 테이블입니다. 총 길이가 1.3m인 긴 테이블입니다. 후면 테이블과 같이 테이블 다리와 높이 조절 금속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에서 바라본 전면부입니다. 우측에는 매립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전자레인지, 그리고 하부에는 냄비를 넣으실 수 있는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2도어 87리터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태진 노래방 기계와 TV를 위한 셋톱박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 창문에도 허니콤 블라인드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매립형 TV와 맥스팬을 설치하였습니다. 좌측 측면에는 보스 스피커와 노래방을 위한 앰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밥상 겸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최대한 모든 공간에 수납장을 설치하였습니다. 하부에는 무시동 히터 컨트롤 패널, 무시동 히터 열을 이용한 온수 매트, 그리고 콘센트 3종 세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측 벽장에는 조금 더 넓은 밥상 겸 수납장을 설치하였습니다. 우측 역시 모든 공간에 수납장을 설치하였습니다. 좌측에는 컨트롤 패널과 볼트 게이지, 그리고 dimmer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트 후면은 소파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변형 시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조 소파로 사용 가능합니다. 싱크대 측면에는 청수 인입구와 청수 게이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인천 손님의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